사람은 살면서 어떤 활동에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할까요? 식사? 수면? 공부? 운동? 물론 사람마다 직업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을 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누구나 직업을 갖고 자신이 속한 조직 안팎의 수많은 요소들과 상호작용하며 노동을 하지요. 이렇듯 인간의 삶에 있어 사람, 조직, 일, 조직 환경은 우리의 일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 사람, 조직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심리학 분야가 바로 산업조직 심리학입니다. 산업조직 심리학은 인간이 일터에서 일을 할 때 나타나는 인간 행동과 정서에 관심을 가지며 이에 대한 연구를 바탕으로 조직과 직원 양측 모두의 복리를 향상시키고자 하지요. 산업조직 심리학은 다음과 같은 주제에 대해 연구함으로써 조직과 사람에게 이바지합니다. 선발 배치. 직책에 따른 업무의 특징과 필요한 역량은 무엇인지, 직원의 선발, 배치에 필요한 역량 측정은 어떻게 할지, 각자의 적성과 흥미에 적합한 직무는 무엇인지 연구합니다. 교육, 개발. 어떻게 직원들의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을지, 조직에 필요한 교육 및 개발 프로그램은 무엇인지, 그런 프로그램의 구성과 평가는 어떻게 할지 연구합니다. 직원 수행평가. 직원들이 업무를 얼마나 잘 수행하고 있는가를 평가하기 위한 기준과 원칙은 어떻게 설정할지, 팀, 부서, 조직 전체의 수행이 만족할 만한지 연구합니다. 조직 개발. 조직의 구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조직의 성장을 어떻게 촉진시킬지, 조직 내외의 어떤 요소들이 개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지 연구합니다. 직업 생활의 질. 어떻게 해야 직원들의 일을 함에 있어 큰 의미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지, 건강하고 생산적인 일터를 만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지 연구합니다. 인간공학. 어떻게 작업 현장의 장비와 기계들을 설계해야 사용하기 편한지, 이를 통해 어떻게 작업 환경을 구성해야 직원들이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을지 연구합니다. 이렇듯 산업조직 심리학의 연구 영역은 인간이 직업세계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마지막까지의 모든 과정과 모든 문제를 망라합니다. 이와 같은 산업조직 심리학을 전공한 이후에는 대학, 컨설팅 업체, 기업체, 정부 공공기관 등에 진출할 수 있으며 일터에서 발생하는 인간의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하고 조직과 직원들의 이익을 증진시키는 전문가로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산업 및 조직 심리학은 조직이 존재하는 모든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기에 앞으로의 확장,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이라 기대됩니다.